상황이 이럴진대 지금 무비자로 한국에 대거 몰려드는 중국인은 대체 누구입니까? 무비자 입국으로 인해 우려되는 국민 불편과 국민 안전 문제, 이에 따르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불법 체류와 불법 취업이 예상됩니다. 사업주나 자영업자분들은 외국인 고용 시 반드시 합법적인 비자를 확인하시어 피해를 예방하기 바랍니다. 둘째, 무비자 제도를 악용한 범죄 조직 등의 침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약 유통 및 불법 보이스피싱 등 국제범죄 창구가 확산될 수 있습니다. 고수익 단기 아르바이트 제한이 온다면 100% 차단하셔야 합니다. 모르는 계좌나 유심칩, 대포폰에 대한 거래 요구가 있다면 절대 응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또한 길거리나 카페, 술집 등에서 낯선 이들이 제공하는 음료나 주류 등을 함부로 복용치 않아야 합니다. 한적한 곳에서 차가 내 앞을 가로막고 선다면 지체 말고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도주하기 바랍니다. 셋째, 관광지 등 밀집이 예상되는 장소에서는 문화적 마찰로 주민 갈등 및 다툼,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광지 및 식당, 길거리 또는 집회 시위 현장 등에서 시비를 걸어오는 낯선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직접 응대치 말고 신고와 촬영을 하기 바랍니다. 신고 시에는 더 빠른 조치를 위해 112뿐 아니라 관할 경찰서 형사과 등에 직접 동시 신고하기 바랍니다. 인적이 드문 곳이나 야외 화장실 등을 이용할 때는 성별을 떠나 3355 짝을 이뤄 이동해 주길 바라며 중국인 등과 마찰 발생 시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시고 사고나 피해 상황을 목격한 분들은 즉각 신고와 함께 상황을 촬영해 주기 바랍니다. 넷째, 대규모 입국으로 전염병 및 감염병의 확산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손소독 등 개인위생에 주의를 다해주시고 발열이나 호흡기 이상 증상이 발생할 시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을 빠르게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중국인 무비자 입국 기간이 연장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모든 국민 피해 상황은 SNS 등으로 공유하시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시길 바라며 무비자 입국 기간이 연장되지 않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국민들께서는 내 안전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으로 경계, 신고, 위생, 정보 확인, 공유 총 5단계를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중국이 자국민의 출국을 제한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나라로 몰려드는 중국인의 정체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민 안전을 고려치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스스로의 안전 반드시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